일본은행이 삼월 기준금리를 이변 없이 동결했습니다. 일본 경제가 예상 경로대로 회복되고 있지만 미국의 관세 리스크가 높은 불확실성을 안기고 있다는 진단입니다. 시장은 잠시 후 이어지는 우에다 총재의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상 스케줄에 변화를 줄 만한 코멘트가 나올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유오성 기자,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이 일본의 통화정책에도 영향을 주는군요.
예, 일본은행은 지난 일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렸는데 이번에는 동결을 택했습니다. 올해 들어 물가와 임금 상승이 커지면서 이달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란 조기 인상론도 나왔지만 여기서 한 발 물러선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십이일부터 미국에 수입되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 데 이어 오는 사월 이일 상호관세와 품목별 관세 부과를 예고했잖아요. 이번 회의에서는 앞선 금리 인상 효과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판단하기 위해 지켜봐야 한다는 견해가 우세했던 것으로 관측됩니다. 시장에서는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가 향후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상 노선, 금리 인상 노선을 지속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은 오는 유월이나 칠월께 추가 금리 인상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관세 정책 변화나 불확실성 해소 정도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미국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도 앞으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다고요?
예, 미국 연준은 한국 시간 기준 내일 새벽 세 시경 기준금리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시장에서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현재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 정책 불확실성 탓에 이날 발표하는 인플레이션율 전망은 높아지고 경제 성장률 전망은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향후 기준금리 경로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점도표도 관심거리인데요. 연준은 지난 일월 점도표에서 올해 두 차례 기준금리를 내릴 것을 시사했는데 이 역시 기존의 전망을 바꿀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결국 트럼프 관세가 일본의 금리 인상, 미국의 금리 인하 스케줄을 늦추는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미국에서는 다음 달 상호관세 부과를 앞두고 더티 십오라는 개념이 처음 나왔죠.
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오는 사월 이일 상호관세 부과를 앞두고 이 국가별로 관세의 차등을 두겠다면서 더티 십오라는 개념을 처음 꺼내들었습니다. 베센트 장관은 전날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들 국가에 대해 미국이 집중적인 압박을 가하겠다는 점을 시사했는데요. 더티 십오는 트럼프 행정부의 눈밖에 난 열다섯 개의 불량 국가 명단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인 나라 이름까지 거론되지는 않았지만 미국의 주요 무역 수지 적자국이 여기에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기준 미국의 주요 무역 수지 적자국은 중국, 이유, 멕시코 등이 있고요. 일, 일본과 한국은 각각 팔 위와 구 위에 올라 더티 십오에 일본과 한국 모두 포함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아직 더티 십오에 어떤 국가가 포함될 것인지 또 관세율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아서 향후 발표 내용에 각국 통화정책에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한국경제티비 유호성입니다.